이십 년 전 때삼본 곳인데, 아, 아, 삼구 대 이상이 안 보입니다. 한 두 시간을 왔는데, 아, 이 입장 정리한 오행산만 보이고, 음. 아이고, 여기 있는 골을 뒤질라면 한 삼십 골 되는데, 삼십 골마다 다 삼이 있는 곳인데, 이거 아픈 몸으로 다니기도 힘들고 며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도 지금 이제 입장 정리해 놨던 거 각구삼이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아, 많이 남겨놨는데 어찌 안 보인다냐. 응? 밟고 지나갔네? 오해이고. 아, 딱 아까처럼 그냥 삼구대 삼대리 딱 떨어진 게 보여야 되는데 잠자던 것이 나와야 돼요. 취나물하고 뭐 나물치는 많이 있습니다. 아, 찾아보면 좋은 게 나올 수 있, 있지, 있겠지요? 아, 이제 밥 좀 먹으려고요. 여기 앞에서 캤던 삼입니다. 삼은 씨알이 좋고 쓸만합니다. 그리고 요 반찬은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일일 산도라지 반찬인데 폐속이 안 좋다 해서 앞으로 이거 반찬을 먹어야겠습니다. 요거는 산도라지 다리물이고요. 산나물도 이만큼 했고요. 계속 할 참입니다. 산나물은 많아요. 여기는 정상입니다. 정상 칠백 고지. 아, 야산보다 조금 높은 고지입니다. 오케이. 요거는 취나물이고요. 대웅이가 있는 요거는, 아, 저것도 취나물이네. 대웅이가 있는 것은 나물치입니다. 나물치. 아, 밥 좀 먹고 찾아보겠습니다.